한국에 계신 분들은 좀 익숙한 풍경일 겁니다. 뭐 이 산만 봐도 뭐 첫 경치만 봐도 아, 여기가 어디구나 하고 여러분들이 눈치채셨을 거고요. 회원제 골프장이라 여러분들이 뭐 쉽게 찾지 않아서 그런지 영상들이 별로 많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이제 세부에서 저희 또 한국에서 보시는 분들 말고 우리 세부 교민들, 교민분들도 많이 보시기 때문에 또 한국 영상은 처음 보시고 생소하기 때문에 좀 로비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티클라우드 씨씨 같은 경우는 그린 때문에 좀 악명 높은 그린으로 유명하더라고요. 저도 사전조사를 해보니까 네, 이렇게 빠져나오면 카트들이 대기를 하고 있고요. 그린 스피드 삼 점 이 정도 된다고 얘기를 해주시네요. 지금 아침 저희는 여덟 시 티업인데 벌써부터 많이 모여 있습니다. 역시 한국은 새벽 티업이죠. 요즘 그래도 많이 좋아졌다고 한국 골프 말씀들 하시는데 뭐 골프장 컨디션이야. 골프 뭐 컨디션에 대해서는 크게 말, 드릴 말씀이 없고 역시나 뭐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한국 골프장이 제일 좋아요. 세부 골프장보다. 근데 이제 세부 골프장에 또 장점이 있으니까 한국 골프의 단점과 한번 비교해서 영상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 티타임이죠. 예, 한국은 아직도 지금 칠 분 간격으로 타이트하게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지금 일 번 홀인데 저희 앞에 지금 세컨 치고 있으면, 그러니까 거의 한국은 매 홀에서 대기를 하고 있다고 봐야 되죠. 세부는 바로바로 플레이를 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또 제 얼굴 안 보이면 또 진짜 한국도 아닌데 한국이라고 뻥친다고 얘기하실까봐 영상을 찍어서 제 얼굴도 가끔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얘네 카메라 굿진 줘야지. 샤! 티박스 관리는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왼쪽으로 왔죠? 예.
내가 좋구나. 내 옆으로 자꾸 와, 왜.
어, 네가 좋아.
강원이가 있는데.
굿샷. 여기도 유튜브 촬영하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?
가끔 한 번씩 오십니다.
가끔요. 회원제라 가지고 뭐 잘.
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.
그러니까 티클라우드 영상이 없어요. 그래서 잘 음. 보니까 사 년 전, 오 년 전.
맞아요. 근데 유튜브에 찾아봐도 많이 안 나옵니다.
예. 좀 처음 와가지고 참고 좀 하려고 그랬더니 <laughs> 그럴 게 없더라고. 어, 연습한 효과 있으시네.
지금 뭐 카트가 한국은 자동으로 되어 있고 지금 페어웨이로 들어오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또 세부의 장점은 카트가 세부로 들어온다. 아, 첫 홀부터 파하시면 <laughs> 배신이거든. 땡빛을 얻어서라도 친다는 가을 골프. 오늘 좋은 친구 덕에 가을 골프 치기 어려운데 플레이하고 있습니다. 그린이 지옥으로 소문나 있는데 오늘 일 번 그린은 어떤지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이스.
어, 나이스.
오, 잘 쳤다. 오,
훌륭해.
나이스 나이스.
오냐. 나이스. 와. 어, 어디 맞을 뻔했네.
감사합니다. 이슬이 있고 비가 왔기 때문에 조, 조금 느린 것 같아요. 이제 해가 나고 마르면 정말로 빨라질 것 같습니다. 빠른 그린에서 오래간만에 쳐봐서 좀 긴장되네요. 티클라우드 같은 경우는 약간 그린은 포대 그린인 것 같아요. 잘 쳤다. 예, 감사합니다. 아이씨, 오르막인데. 오르막인데. 빠르다고 하니까 오르막인데도 쏘질 못하겠다.
어, 세게를 못 치겠어.
지금 그린은 아직은 좀 물기가 있어가지고 좀 아직 정확하게 파악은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삼 번 홀입니다. 파포네요. 여기는 그린이 안 보이네요. 오른쪽 dogleg입니다. 그러니까 한국은 항상 이렇게 티박스에서 조금 기다렸다가 플레이를 해야 되는 단점이 좀 있습니다. 하지만 세부는 뭐 별 기다림 없이 정말로 성수기 한창 극성수기만 아니면 극성수기에 와도 한 십 분 간격으로 티타임 잡아주고 하기 때문에 크게 세부 같은 경우는 막히거나 그런 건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카트길이 좋다.
Good shot. 아, 빵카인데? 빵카면 안 가면 됐어. 이게 습관이 안 돼가지고 나도 한국에 가면 꼭 실수하더라. 야, 내 것도 짧어. 오, 넘어갔다. 서. 야, 삼 번에 이걸 경험하는 거야? 와, 보셨죠? 와, 진짜 소문대로 극악무도하네요. 설마? 와, 살짝 위험했다. 그게 선입견 생기니까 때리질 못하겠네. 아주 정말 이 단 그린은 정말 조심해야겠네요. 와, 역시 소문대로 그린 극악무도하네요. 한국은 이 모과나무가 많죠? 세부에는 망고나무가 많듯이.
물수제비.
어.
물수제비.
오! 야, 수제비 멋있었다.
아깝다, 야.
한 다섯 번 쳤어. 어, 이제 영 점 잡혔어. 네, 첫 파파이브 홀인데 지금 워터 해저드가 두 군데나 지금 드라이버 뒤에서 버티고 있고 세컨에서 있기 때문에 잘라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한국 가을 골프 치기 좋네요. 날씨 좋고 온도 좋고 오늘 더더군다나 햇빛도 없어가지고 영상은 조금 잘 안 나오겠지만 좀 시원하게 칠 수 있습니다. 지금 한국 잔디라 좀 공이 살포시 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굉장히 좋네요. 처음에 이제 한국에서 골프를 치시는 분들은 놀라는 부분이 저렇게 카트가 혼자서 움직인다는 거, 저게 조금 많이 신기해들 하세요. 안 그러면 정말 캐디 혼자서 이 네 명을 케어한다는 게 상당히 힘든 일이거든요. 뭐 캐디분들 뭐 욕하시는 분들도 있고 한데 잘하는 친구들도 있으니까 칭찬해주고 칭찬해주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세부에 이게 습관이 되다 보니까 자꾸 채를 안 가져와서 조금 민폐를 끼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닌데.
또, 아, 좀 있었나요?
맞바람이 좀 있어가지고.
아니에요. 제가 짧아서 그래요. <laughs> 세부하고 다른 점이 해저드 같은 경우는 워터 해저드에 한국은 조금 이런 분수들을 좀 많이 활용을 하죠. 어쨌든 파파이브 쓰리 온은 했네요. 나 먼저?
아, 퍼터를 안 주고 계셔.
<laughs> 장비가 없었어? 오케이. 감사합니다. 어, 퍼터는 좋으시다. 시월이라 이제 한국은 단풍이 슬슬 들기 시작하네요. 여기는 티클라우드는 지금 한국 팔도? 팔도 야쿠르트 회사에서 아마 운영을 하는 곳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홀은 버디하고 뭐 파를 하면 작약을 준다고 하네요. 뭐 받아 먹을 수 있는지 보겠습니다. 아, 만 원 안 뺏기려고 용 쓴 건데? <laughs>
샷!
샤, 거의 영 점 잡혔고. 샤, 야, 너 너무 용 쓰지 마라, 야, 지금. 그 만 원이라도 좀 건져 가셔야지, 이거. 다들 용 쓰냐? 벙커는 지나갔어. <laughs> 아이, 또 이렇게 봐주시고, 아이, 아, 이번에 기회였는데. 내 거 먹을 수 있는 기회였는데. <laughs> 그 용 쓴 거죠? <laughs> 저한테 투혼하기는 힘들어요. 위험하지? 이번에 한번 드려야지.
오, 남 맞고 뒤로
<laughs> 야! 자, 어이, 두 명 예약. 어, 나보다 다 짧어. 다 셋 다 이번에 준비해야 돼.
Good
예,
다 죽었어.
shot!
다, 다 바쳐.
예, 예, 삼만 원 다 바쳐라.
다 바쳐.
기쁜 마음으로 드려야죠.
기쁜 마음으로 준다.
아, 그렇죠. 아, 그러니까.
기쁜 마음으로. 어?
받고 시작하세요.
우리가 우리가 앞에 여섯 홀 한 거보다 한 거보다
아, 축하드립니다.
야,
네가 네가 더 많이 땄다. 한 큐에.
파까지 하면, 어, 묶고 더블로 가. <laughs> 저는 이제 세부에서 역으로 한국으로 해외로 나오는 거죠. 저는 그러니까 해외 골프를 역으로 오는 건데 굳이 골프 클럽을 가져오진 않거든요. 뭐 이렇게 친구 찬스를 이용하기도 하지만 뭐 대여를 한다든가 항공으로 가져오는 것보다 조금 나을 수도 있어서 그렇게 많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. 아이씨. 자, 또 악마의 그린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어프로치인데 잘못하면, 아, 여기는 좀 그래도 괜찮을 것 같은데 한번 보죠. 상균이 디보짜리면 되지 않을까?
에이, divot까지는 쳤어야지. 이게 세부에서는 캐디들이 다 해주다 보니까 제가 잘 공을 안 집어요. 버디. 오, 좋다. 좋아. 스피드는 좋았다. 상균이 판. 아,
소리가.
아, 저렇게 높은 데서 지금 저희가 치고 내려온 겁니다.
오, nice.
아씨, 방향 잘못 봤네. 야, 대단하다. 알았어, 임마, 네 마음.
Nice!
오! 아까비, 아까비. 야, 버디 안 할 거야. 구 번 홀인데 파포인데 지금 내리막, 내리막 홀입니다. 한 이백사십 정도 나가면 메다로요. one on이 가능한 파포 홀이라고 하네요.
샷. 아, 거리 손 손에 갔다.
예. 지금 이제 한국은 또 특징이 나인홀을 돌고 나서 티하우스로 들어가시죠. 클럽하우스로. 클럽하우스에 이제 팔도 비빔면이 유명하다 그래서 한 십오 분, 이십 분 정도 또 여유가 되기 때문에 한국은. 그래서 이것 때문에 세부에 오시면 꼭 나인홀을 돌고 나서 클럽하우스로 들어가시는 경우가 많은데, 어, 막탄, 클럽 필리피노, 릴로아는 가능하세요. 이제 세부 알타비스타는 나인홀을 돌고 나서 들어가실 수가 없으니까 제 영상에 항상 제가 강조해드리고 있는데 그 부분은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세부 알타비스타는 육 번, 십사 번 티하우스가 있어서 티하우스 두 군데를 이용하셔야 됩니다. 어, 있는데 쳐도 돼? 아, 우리 거리, 우리 거리 봐서 지금 그러시는 거죠? 이제 캐디들이. 아, 얘네는 쳐도 된다 이거죠, 이제? <laughs>
왼쪽으로 넘어갔어요. 아, 죽었어요? 네.
쳐. 어.
아니야, 멀리거나 안 쓰고 한 번만 그냥.
한번 쳐. 그러니까 무정란.
어.
그 어, 스코어를 하나 저기를 하는 건데 다시 쳐 여기도.
아, 그걸 또 무정란이라 그래?
이 노란으로 쳐야지.
열렸는데? 아, 이쪽으로 떨어지면 안 됐었구나. 어? 안 내려가? <laughs> 야, 좀 들어가라.
고기.
아이고.
뭐 뭐야?
보보. 다 텄네. 보보보. 전반 마무리하고 티하우스 들렸다 가겠습니다.